안녕하십니까. 고려대학교 윤성식 교수입니다. 사십칠 강에서는 돈 앞에 흔들리지 않는 몸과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점을 설명하였습니다. 삼십팔 강에서는 깨달음도 행복도 돈도 추구하면 안 된다는 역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처님은 깨달음조차 추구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불교는 깨달음을 추구하는 종교입니다. 부처님은 깨달음조차 추구하지 말라고 하셨지만 깨달음을 추구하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말하자면 깨달음을 추구하되 마치 깨달음을 추구하지 않는 듯이 추구하라는 말입니다. 영어로는 아주 좋은 표현이 있는데 doing without doing 이라는 표현입니다. 즉 함이 없는 함 이렇게 되겠지요. 우리가 무엇을 할 때 마치 하지 않는 듯이 하면 가장 잘할 수 있습니다. 로빈 윌리엄스라는 유명한 코미디 배우가 얼마 전에 우울증으로 자살하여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남을 웃기는 사람은 스스로 즐거울 의무가 있는 것처럼 우리는 생각하고 있기에 이 사건이 놀랄만도 합니다. 로빈 윌리엄스는 아주 유명한 코미디 배우였기 때문에 그와 한 무대에 서는 것은 누구에게나 신경 쓰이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어떤 코미디 배우가 로빈 윌리엄스와 같은 무대에 서게 되었는데 그를 너무 의식하다 보니 오히려 사람들의 반응이 시원치 않았다고 합니다. 마음을 고쳐먹고 자기만의 코미디를 선보였더니 박수가 나왔답니다. 유명한 골프 선수 배상문의 고백은 우리에게 많은 충고가 됩니다. 그는 이기려고 경기를 하면 경기가 잘 풀리지 않았는데 자기만의 경기를 하면 경기가 잘 풀렸다고 했습니다. 도박의 대가도 비슷한 소리를 합니다. 돈을 따려고 하면 오히려 잃기에 마치 돈 딸 생각이 없는 사람처럼 도박을 하면 돈을 딴다고 합니다. 어떤 투자 분석가는 자기가 모의 투자를 할 때는 평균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올려서 일 등에 선발되기도 했다는데 자기 돈으로 투자를 할 때는 십 퍼센트의 수익률도 내기 어려웠다고 고백했습니다. 깨달음조차 추구하지 말라는 부처님의 말씀처럼 행복하려면 행복을 추구하지 말아야 합니다. 행복을 추구하기 시작하면 행복에 집착하게 되고 행복을 위한 실천 목록을 작성합니다. 여행 가기, 사랑하는 사람과 시간 보내기, 독서하기, 음악 듣기, 운동하고 산책하기, 자연을 즐기기, 사회봉사 등 참으로 소중하고 우리에게 정말 많은 기쁨을 주는 일은 셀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목록은 행복의 핵심을 비켜나가게 만듭니다. 행복을 추구하려고 하면 행복에 대해 공학적 접근을 하거나 소소한 것을 행복이라고 합리화하게 됩니다. 행복을 추구하면 욕망이 비집고 들어오기 시작하며 돈, 성공, 쾌락, 명예, 권력에 대한 집착이 시작되고 우리는 고통에 빠질 위험이 있습니다. 함이 없는 함, doing without doing이 추구하지 않으면서 추구하, 추구하는 것입니다. 행복이란 지혜, 자유, 평온의 뒷면이고 지혜, 자유, 평온은 행복의 앞면입니다. 행복이란 결코 아이스크림이나 커피 한 잔처럼 쉬운 게 아니고 우리 주변에 널려 있지도 않습니다. 행복을 사소한 것으로 전락시키지 말아야 합니다. 모든 사물과 현상이 독자적인 실체가 없듯 행복도 독자적인 실체가 없이 공합니다. 따라서 행복은 없습니다. 행복이란 지혜, 자유, 평온이 있을 때 부수적으로 우리가 행복하다고 말할 수 있는 상태이며 행복할 때 자세히 들여다보면 우리에게 지혜, 자유, 평온이 있을 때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혜, 자유, 평온을 행복이라고 정의하고 추구하려고 하면 그 순간 행복은 사라져버립니다. 행복은 추구하면 얻을 수 없습니다. 불교는 모든 인위적인 조작을 배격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염두에 두면 오히려 일을 망칩니다. 행복도 목표로 삼으면 행복에 대해 공학적, 기교적으로 접근합니다. 인위적 조작이 잔뜩 들어갑니다. 건강이 더 좋으면 행복하겠지. 그럼 운동해야 돼. 날씨가 좋으면 행복하다니 하와이에 가야겠군. 직장에서 높은 자리에 오른 사람이 행복하다는데 기어이 부장 승진을 해야지. 이렇게 목표 지향적으로 행복에 접근하면 행복은 달아납니다. 그리고 행복은 그러한 차원이 아닙니다. 행복은 대상에 따라서 달라지는 상태가 아닙니다. 어떤 청년이 무술을 배우고 싶어 고수에게 가서 몇 년 수련해야 하느냐고 묻자 십 년은 수련해야 한다고 답합니다.
다른 사람보다 두 배 수련하면 몇 년 걸리느냐고 묻자 이십 년 걸린다고 대답합니다. 밤낮으로 온 힘을 다해서 수련하면 얼마 걸리냐고 묻자 삼십 년 걸린다고 대답합니다. 왜 자꾸 기간이 늘어나느냐고 묻자 한쪽 눈이 목적지에 가 있으면 남은 하나의 눈으로만 길을 찾아야 하기 때문이라고 대답합니다. 위즈덤 이 점 영이라는 책에 있는 내용인데 상당히 재미있다고 생각되어 소개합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인위적인 조작이 들어가면 오히려 목표에서 멀어집니다. 무엇이든 추구할 때는 추구하지 않는 듯이 추구해야만 합니다. 올림픽 체조 금메달리스트 양학선이 가난하게 살았다는 소식을 듣고 에스엠그룹, 즉 삼라 마이다스 그룹이 보유한 아파트 한 채를 선물하기로 했다고 밝히자 홈페이지에 방문자가 폭주하여 사이트가 멈춰버렸다고 합니다. 이것을 흉내내서 어떤 기업이 기부한다면 어떨까요? 방문자가 폭주하기는커녕 아예 뉴스에 나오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선행도 인위적이면 효과가 없습니다. 우리가 욕망의 영역에서 벗어날 수 없다면 인생이란 나의 욕망과 어떤 관계를 맺는가에 의해 결정됩니다. 결국 돈과 어떤 관계를 맺을 것인가에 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돈에 있어서 지혜롭고 돈에 있어서 자유롭고 돈에 있어서 평온해야 합니다. 돈이 있으면 한량없는 복을 누리지만 돈이 많아져도 행복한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행복이란 지혜, 자유, 평온을 갖는 역량이며 돈이 있어 누리는 복이란 편안하고 안락한 상태이지 진정한 행복은 아닙니다. 요즘은 뭐든지 쉽게 얻을 수 있다고 말해야 좋아하지만 저는 지혜, 자유, 평온을 쉽게 얻을 수 있다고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지혜, 자유, 평온이라는 단어가 주는 어마어마한 느낌 때문에 기가 죽어서 불가능한 일이라고 지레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한 줌의 지혜, 자유, 평온만 있어도 우리의 삶은 놀랍게 변화합니다. 따라서 한 줌 얻기는 알고 보면 또 그다지 어려운 일도 아닙니다. 따라서 행복을 얻기는 쉬운 일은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 그다지 어려운 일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돈, 돈 하면 돈을 벌 수 없다는 것은 지혜의 하나입니다. 깨달음을 추구하지 않아야 하듯 행복을 추구하지 않아야 하듯 돈도 추구하지 않아야 돈을 법니다. 돈은 자유로운 권력이지만 돈으로부터 해방되어야 참된 자유를 얻습니다. 돈에 대한 집착에서 해방되면 우리는 자유를 느끼고 역설적으로 돈도 더 잘 벌게 됩니다. 돈과 시장이라는 두려운 힘과 조화를 이룰 때 우리는 평온을 얻습니다. 이런 말이 매우 비현실적으로 들릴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조사해본 결과를 이미 십팔 강에서 소개했습니다. 기억이 나지 않는다면 십팔 강으로 돌아가서 랜들 존스가 미국 부자 백 명을 조사한 결과, 골드만삭스 회장의 경험, 스티브 잡스의 고백, 고우스님과 식당 주인의 대화, 고대 후문 앞 식당 사례, 홍성태 교수의 호프집 분석을 들어보기 바랍니다. 이익은 부수적인 것입니다. 한국 최초의 골프샵 서울 골프상회 문명선 사장은 이익보다는 고객에게 필요한 클럽인지 충분히 설명한 뒤 판매했다고 말합니다. 브랜드는 생각하지 말고 시행착오를 겪더라도 중고 클럽으로 하다 어느 정도 알게 되면 그때 가서 새 클럽을 구입하라고 권하는 게 많은 단골을 확보한 비결이라고 합니다. 오히려 돈, 돈 하는 것보다 이렇게 현명하게 고객이 진정 무엇을 원하는지에 초점을 맞추면 돈은 부수적으로 벌리는 것입니다. 의약품이란 환자를 위한 것이지 결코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다. 이익이란 부수적인 것에 불과하다. 그리고 이 사실을 망각하지 않는 한 이익은 저절로 나타나기 마련이다. 이것은 머크의 경영 이념이다. 이렇게 조지 윌리엄 머크 이야기에는 쓰여 있습니다. 이것도 우리가 참고할 만한 말입니다. 페이스북은 돈을 벌기 위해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돈을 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트위터의 공동 창업자이며 전 씨이오 에반 윌리엄스는 훌륭한 기업 만들기, 세상을 변화시키기, 자신의 일에 애정 갖기, 이것에 몰두하면 돈은 저절로 벌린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익과 목적은 충돌 관계에 있지 않습니다. 목적에 더 가깝게 다가가고 더 집중하면 할수록 이익은 커집니다. 하지만 이익에 집중하면 할수록 이익은 멀어집니다. 마이크 드자르댕 비르투스 씨이오의 말입니다. 주는 일에 기쁨이 있다는 말도 있습니다. 도움이 주는 사람의 희열이라는 용어도 있습니다. 더 많이 줄수록 더 많이 얻게 된다고 합니다. 홀푸드 씨이오 존 맥키는 장기적 관점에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최선의 방법은 이익 추구를 목표로 하지 않는 것이다고 주장합니다. 벤츠 코리아 사장은 시장 점유율이 일 위가 되었지만 그건 부수적이며 목표는 고객 만족도가 가장 높은 회사가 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점유율만 신경 쓰면 고객 만족도는 희생할 위험이 있고 장기적으로 이익은 하락합니다. 어떤 출판사 대표에게 출판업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이 무엇인지 묻자 책을 파는 게 아니라 독자를 성공의 길로 이끄는 것이라고 대답했답니다. 승패에 연연하지 않고 지금 이 순간 온 정신을 집중할수록 상황이 자신에게 유리하게 풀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그저 우연의 일치가 아니다. 이렇게 전 엔비에이 감독이었던 필 잭슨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돈교 바이러스에 감염되었다고 해도 부자가 되겠다는 생각은 버리는 게 좋습니다. 부자는 되려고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되어지는 것입니다. 분명 돈이 최고이고 돈은 많을수록 좋지만 부자가 되는 사람은 극소수이고 중산층이 부자가 되려고 하다가 잘못하면 빈곤층으로 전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돈은 벌더라도 죽는 날까지 편안하게 생존하는 것을 목표로 삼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해도 부자가 될 사람은 됩니다. 이상으로 부처님의 부자 수업 사십팔 강을 마치겠습니다. 저는 고려대학교 윤성식 교수입니다. 감사합니다.